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생기산을 가지고 당뇨 환자에게 활용했던 어, 그런 예들을 중심으로, 임상사례를 중심으로 여러분들에게 보고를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혼자 가지고 있기에는 음, 너무 아까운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요. 당뇨가 치료된다고 말하면 다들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런 말을 함부로 쓰지는 못해요. 그래서 제가 앞에 올렸던 영상도 제목을 당뇨 치료라고 하지 않고 당뇨 관리라고 붙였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생기산을 당뇨에 어떻게 활용했는가. 제가 맨 처음 생기산을 당뇨병에 쓴 목적은요, 당뇨 치료가 아니라 어, 합병증을 어떻게 좀 완화시켜 볼까 하는 목적으로 시작을 했어요. 왜냐하면 생기산은 염증 치료 효과가 탁월하거든요. 그 전신의 염증을 치료하는 효과가 너무너무 탁월해요. 그리고 어, 온몸에 뭔가 쌓여있는 노폐물을 다 빼주는 그런 작용이 있어요. 얼마나 작, 작은 혈관까지도 청소하느냐면, 여러분 전립선이라든지 그 이런 우리 몸에 그러니까 콩팥이라든지 이런 데 아주 작은 혈관들, 이 두뇌에도 너무너무 작은 모세혈관들 있죠. 그 검사 기계에 어, 나타나지도 않는, 그래서 뇌혈관 어떤, 어떤 부분을 검사를 해봐도 정상이라고 말하는데 알고 보면 그분 어딘가 혈관이 막혀 있어가지고 생활에 불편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요. 두렵고 아프기도 하고. 근데 그런 분들에게 생기산과 비타민 요법을 했을 때 드라마틱하게 그 혈관이 뚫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고민하고 힘들어하던 그런 증상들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놀라운데 이, 이것을 그러면 당뇨 합병증에 한번 활용을 해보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제가 조심스럽게 시작을 했거든요. 정말 조심스러워요. 왜냐하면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그러니까 몸에 당 대사가 잘 안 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먹어도 탄수화물이 몸속에 들어가서 이제 포도당으로 바뀌어서 피 속에 당분을 이루게 되는데, 이게 정상적인 사람이면은 혈당은 항상, 피 속의 혈당은 항상 일정해요. 거의 일정해요. 배가 고파도 뚝 떨어지지도 않고 많이 먹는다고 혈당이 확 오르지도 않아요. 거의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데, 당뇨가 있는 분들은 좀 먹으면 확 오르고 어떻게 또 배가 고프든지 운동을 좀 많이 하든지 하면 그 혈당이 뚝 떨어져요. 그런데 이분들이 단, 단지 당, 당 부분에만, 포도당 부분에만 그렇게 대사가 이상하게 되는 게 아니에요. 이분들 몸에는 뭔가 다른 염증 물질들도 많이 만들어요. 그러니까 기름기를 먹어도 그 기름기가 제대로 정상적인 과정으로 대사가 되지 않고, 단백질을 먹어도 정상적인 과정으로 대사가 되지 않는, 한마디로 대사장애가 되는 거예요. 대사증후군.
그러니까 대사증후군이 심해 있는 상태쯤 되면 이제 전신의 합병증을 불러일으키거든요. 그래서 당뇨병은 공부해 볼수록 무서운 질환인 것 같아요. 이게 눈에도 망막증이 올 수도 있고 전신의 내장기관 어딘가에도 염증을 일으키고 또 어디 다쳐서 수술을 받았는데 그 수술 부위가 아물지를 않고 계속 염증이 생겨서 제차, 삼 차 수술을 하게 되고 뭐 그런 것들도 많이 있죠. 그리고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서 손끝, 발끝부터 시리기 시작해가지고 이게 점점 부위가 퍼져서 이렇게 어떤 분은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상체는 열이 나고 하체는 딱 이 분, 이 등분이 돼서 하체는 얼음처럼 차다는 거예요. 그런 거 상상해 보셨어요? 그런 게 당뇨 합병증 있으신 분들이 그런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물론 당뇨가 없는 분들 중에서도 손발이 시리고 상체 하체가 이렇게 이 등분이 돼서 상체는 뜨겁고 땀이 줄줄 나는데 하체는 시리고, 아니면 속은 뜨거운데 겉에는 얼음 옷을 입고 있는 것 같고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어떤 것보다도 당뇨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런 현상들을 많이 관찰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당뇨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혈관 질환, 혈액 질환, 질환이라고 볼 수가 있, 있지 않나 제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계속 관찰을 하다가 생기산을 이분들에게 써봐야 되겠다 싶어서 썼는데 효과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깜짝 놀라게 좋아요. 이 생기산은 제가 약국에서 그냥, 어, 사람들에게 숙취약으로도 주고 또 급체약으로도 주고 처음에 그렇게 쓰기 시작했어요. 물론 지금은 처방 내용이 좀 바뀌었지만 그런 식으로 처음에 쓰기 시작했던 약이기 때문에 이것이 전혀 혈당을 떨어뜨리는 약이 아니에요. 그래서 정상적인 이런 당뇨병이 없는 사람들한테도 제가 하루에도 많이 썼던 그런 약인데, 이거 생기산을 먹고 몸이 가벼워지고 좋아지면서 혈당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너무 특이한 거는 어떤 분은 이러시더라고요. 혈당은 공복 혈당이 이백이나 나왔대요. 당뇨약을 끊고 생기산을 먹었더니 이백이나 나왔는데 그분이 병원에 가서 당화혈색소를 검사를 했더니 당화혈색소가 정상 수치가 나온 거예요. 육 점 영 이하가 나온 거예요. 혈당은 높은데 당화혈색소가 정상이 되는 그런 특이한 분들도 계시고요. 근데 보통은 첫 달에 혈당이 떨어지지는 않지만 어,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에 혈당이 정상으로 떨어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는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그런 예후인데 그런 예후들을 의외로 요즘에는 많이 관찰을 해서 제가 가끔은 어, 이게 정말 당뇨약인가 그런 생각을 이렇게 착각을 할 정도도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래서 제가 한 번씩 제 착각을 깨뜨려 주시는 분이 있죠. 어떤 분은 며칠 전에 전화를 했는데 제가 좀 많이 긴장을 하고 어, 스트레스를 좀 받았었거든요. 그분은 이제 저, 제 말을 잘 못 알아들으신 부분이 있는 것 같았어요. 제가 하도 많은 분을 상담을 해서 그런지 설명서도 넣어드리고 하는데도 제가 기본적인 식사 조절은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본적인 식사 조절이란 얘기를 못 들으셨대요. 그래서 생기산을 먹으면 당뇨약도 끊어도 되고 아무거나 먹어도 된다고 그렇게 이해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혈당이 너무 많이 올라가가지고 그거를 또 저희 약국에서 제대로 이렇게 상담을 또 받으시고 하셔야 되는데 그냥 한 달 동안 무던히 참고 그렇게 힘든데도 고혈당 증상이 와서 힘든데도 약을 계속 드셔가지고 좀 힘든 상황이 되셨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며칠 전엔 당황스러웠는데 또 그래서 제가 한편으로는 그분을 통해서 더 당뇨 환자들한테 세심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관리를 해드려야 되겠다라는 또 그런 마음을 먹는 계기도 되기는 했어요. 그러니까 생기산을 드실 때 그 당뇨 환자한테 먹을 때, 그러니까 당뇨 환자들이 드실 때 이제 당뇨약을 좀 줄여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보통은 우리가 당뇨병을 치료한다라고 하면 혈당 관리에 완전히 포커스를 맞추는데요. 혈당을 아무리 약을 먹어서 조절을 해도 공복 혈당이 한 백십이나 백이십보다 더 밑으로 떨어지게 약을 쓸 수가 없어요. 어떤 분들은 당뇨약하고 인슐린을 써서 공복 혈당이 거의 백 정도 되게끔까지 떨어뜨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방법은 좋지 않다고 봐요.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많이 움직이든지 어, 공복 시간이 길어지든지 무슨 컨디션에 어떤, 어, 변수가 생기게 되면 그런 분들은 바로 저혈당이 와버릴 수 있거든요. 인슐린의 가장 큰 부작용이 저혈당이고 또 먹는 당뇨약의 가장 큰 부작용, 공통적인 부작용이 거의 다 저혈당이에요. 근데 저혈당은 고혈당보다 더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저혈당이 오게끔 당뇨약을 써서는 안 돼요. 그래서 혈압약으로 혈압을 떨어뜨릴 때 백이십보다 더 밑으로 떨어지게끔 혈압약을 쓰면은 잘못 쓰시는 거거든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당뇨약이나 인슐린도 공복시 혈당을 백이십이나 백삼십보다 더 밑으로 떨어지게끔 약을 쓰는 것은 위험해요. 그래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당뇨약이나 혈압약이나 그 전문약 의사 선생님이 처방하는 그 약 안에 설명서에 보면 다 보조치료라고 나와 있어요. 그것이 당뇨 치료제가 아니에요. 혈압 치료제가 아니에요. 그 혈압 치료나 당뇨 치료는 기본적으로 자기 생활 습관, 식이습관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스스로 치료를 하셔야 되는 거고 병원에는 치료약이 없는 거예요. 그냥 치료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약일 뿐이지. 그러니까 그 도와주는 약을 써서 정상 혈당, 정상 혈압을 만들려고 하는 것은 좀 잘못된 인식인 거죠. 그러니까 혈압을, 혈압약을 써서 혈압을 백이십까지나 백이십 밑으로 떨어뜨리게 해서 그게 혈압, 정상 혈압을 유지하는 것이 좋다라고 알고 계신 것은 잘못된 상식이라는 거 여러분 제가 말씀드려요.
혈압약을 먹어서는 혈압이 정상보다 십이나 십오 정도는 높게끔 조절을 하시는 게 정상이거든요. 왜냐하면 그분 몸에서는 높은 혈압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자율신경에 의해서 심장의 압력을 올려가지고 혈압을 올렸는데 그것이 이제 어떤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혈압약을 써서 혈압을 떨어뜨린 거죠. 그때 떨어뜨릴 때는 우리가 그냥 평범하게 말하는 정상 수치까지 떨어뜨리면 그분에게는 그게 저혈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이십에 맞춰서 혈압약을 쓰게 되면 간혹 가다가 혈압이 백밖에 안 나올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 내부 장기 어떤 부분에 피가 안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릴 때 의사 선생님들도 백이십까지 떨어지게끔 약을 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자기 몸을 잘 케어를 하셔서 정상 혈압보다 항상 십이나 십오 정도는 높게끔 약을 쓰시라. 그거 만약에 지금 혈압약을 먹어서 백이십 때로는 백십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혈압약을 용량을 좀 줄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근데 혈당약도 똑같아요. 당뇨약도 백 플러스 마이너스가 정상인데 백십 정도까지도 정상으로 보지만 약이나 인슐린을 써서 공복 혈당을 거기까지 맞추게 되면 저혈당이 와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약으로 떨어뜨리는 것은 한 백삼십 정도까지가 맞는 것 같고요. 물론 개인차는 있겠지만 맞는 것 같고요. 그 이상은 다른 방법을 동원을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생기산을 쓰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생기산과 비타민 B, C, 마그네슘 이런 것들을 쓰게 되는데, 이거를 쓸 때 제가 한 오천 명 이상에게 당뇨 환자에게 제가 약을 드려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오천 명 이상에게 이 약을 써봤을 때 제가 내린 결론이 지난 이월 달에 제가 그 결론을 내렸는데, 당뇨약을 줄이시고 저 생기산과 비타민 요법을 하시는 게 효과가 거의 두세 배가 빨라요. 합병증 치료 속도를 봤을 때. 그리고 음, 당뇨약을 아예 안 먹을 수 있으면 제일 좋은데, 근데 여기서 딱 그 중간에 어떤 절충선이 있어요. 당뇨약을 한 세 개, 네 개, 뭐 혈압약 이런 것, 아니 그 인슐린까지 이렇게 쓰시던 분이 제가 당뇨약을 끊으시면, 줄이시면 효과가 훨씬 좋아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제 말을 곡해를 하셔서 그 세 개, 네 개 먹던 당뇨약을 한꺼번에 끊고 인슐린도 끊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렇게 하시면 큰일 나요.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한 알 드시던 분은, 하루에 한 알 드시던 분은 줄이는 게 끊는 거죠. 근데 두 알 드시던 분은 줄여보는 게 이제 하나를 빼보는 거죠. 세 알 드시는 분도 한 알이나 두 알 정도를 한번 조심스럽게 빼보는 거예요. 그러면 혈당은 좀 오르겠죠. 혈당은 오르는데 그 상태에서 생기산과 비타민을 계속 쓰게 되면 몸 안에서 그 노폐물을 정화시키고 염증 치료를 하는 작용이 훨씬 더 빨라지는 것 같아요. 제가 내린 결론이 그래요. 그래서 한번 조심스럽게 해보는데, 여러분 기본적으로 다니시던 병원의 의사 선생님께 케어를 받으시는 거 꼭 받으시고, 또 종전에 하시던 그 운동요법이나 식이요법 이런 것도 어느 정도는 병행하셔야 돼요. 저는 당뇨 환자들이 극단적으로 혈당에 막 예민하신 것은 좀 그러실 필요는 없다고, 차라리 그게 오히려 치료에 더 방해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제 생기산과 비타민 요법을 한다고 해서 모든 거 뭐 아무거나 다 먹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은 더 위험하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제가 한 천 명에 몇 명 정도는 본 것 같아요. 제 생기산을 먹어도 혈당이 전혀 떨어지지 않는 사람, 떨어지지 않는 사람. 하, 혈당이 정말 높은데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분들은 당뇨약을 먹어도 잘 안 떨어지는 분이시긴 했는데 생기산을 먹어도 별로 효과가 없는 분이 제가 한 천 명 중에 몇 명은 본 것 같아요. 그분들한테는 제가 너무 죄송한 생각이 들고 미안한 생각이 드는데, 제가 대체로 봤을 때 첫 달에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고 혈당이 떨어지시는 분들도 첫 달에 한 절반은 되시는 것 같아요. 생기산을 먹고 혈당이 떨어지는 것은 생기산 내용을 잘 아는 제 입장에서는 정말 경이로워요. 어떻게 저걸 먹고 혈당이 떨어지나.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내린 결론이 이 당뇨병이라는 것이 몸에 노폐물이 쌓여서 생긴 거구나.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고 우리 몸을 계속 가동을 해서 이때까지 생명 활동을 하면서 살아왔죠. 살아왔는데 그렇게 기계도 계속 쓰다 보면 기계에 어떤 찌꺼기가 끼고 컴퓨터 안에도 분해해서 뜯어보니까 안에 먼지가 수북하게 쌓여있는 그런 걸 제가 봤거든요. 우리 몸 속에도 그런 식으로 해서 노폐물이 쌓여가지고 우리가 새롭게 좋은 음식을 먹어도 그 음식이 정상적인 대사 과정을 거치지 않고 곁다리로 새서 혈당이 오르고 피 속에 뭔가 혈관이 좁아지고 노폐물이 쌓이고 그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생기산이라는 것이 보약이 아니고 뭔가 몸속에 있는 것을 빼주고 좀 식혀주고 염증을 치료하고 열을 내려주고 그런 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게 제가 고방이라는 거, 후세방이 아니라 고방이라는 거에 초, 그 기초를 둬서 만든 처방인데, 지금도 계속 저것은 제가 처방 내용을 조금씩은 바꿔가고 있어요. 하지만 큰 틀은 그대로 있기는 하는데, 저것을 통해서 체내를 정화했을 때 피가 맑아지고 그래서 종국적으로 당뇨 합병증과 당뇨까지도 사라지는 케이스가 그 너무너무 많다는 것 여러분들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고, 힘드신 분들 음, 한번 생기산 먹는 거 감안을 해보세요. 그리고 멀어서 생기산까지 못 드시고 또 비용 때문에 음, 힘드셔서 못 드시는 분들 꼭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비타민 B하고 C, 마그네슘 정말 먹어보세요. 그것만 드시고 혈당 떨어지시는 분들도 제가 봤어요. 그래서 병원에서 차라리 비씨를 처방하시면 어떤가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어떤 분이 아까 오셨는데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아로나민 C 플러스, 그거 비타민 B죠. 그거를 처방받으셨다 하더라고요. 아로나민 C 플러스는 제가 권하는 그 비백에 비해서는 뭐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그런 낮은 함량이지만 우리나라에서 최고 가는 대학병원에서 비타민을 처방하시기 시작하셨다는 것 자체가 저는 경이로운 일이라는 생각이 들고 감사한 좋은 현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제가 좀 두서없이 말씀드리긴 했는데 제 이야기 많이 참조하시고 더 건강한 여러분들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